이천이십육 년 드디어 페라리가 새로운 영역에 도전했습니다. 바로 페라리 모터홈입니다. 슈퍼카 브랜드의 상징이었던 페라리가 고성능과 럭셔리를 하나로 결합한 모터홈을 선보이면서 전세계 자동차 팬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오늘 엠디 오토스에서는 이천이십육 페라리 모터홈의 외관 디자인, 퍼포먼스, 그리고 짧은 인테리어 리뷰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첫눈에 들어오는 건 unmistakable, 단번에 페라리임을 알 수 있는 디자인 언어입니다. 전면부에는 페라리의 시그니처 그릴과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가 자리 잡고 있으며 공기역학을 극대화하기 위한 전면 에어 인테이크와 측면의 벤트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모터홈임에도 불구하고 차체의 비율은 낮고 길며 마치 슈퍼카가 변신한 듯한 공격적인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측면은 완벽한 균형을 보여줍니다. 카본 파이버 패널로 구성된 차체는 무게를 획기적으로 줄였으며 붉은 색상의 로소 코사 전용 컬러가 도로 위에서도 시선을 뗄 수 없게 만듭니다. 휠은 이십이 인치 단조 알루미늄 휠로 브레이크 캘리퍼에는 페라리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후면부로 가면 더욱 인상적인 디자인이 펼쳐집니다. 트윈 배기구와 공기 흐름을 유도하는 리어 디퓨저, 그리고 에프원에서 영감을 받은 엘이디 테일램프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달리는 집이 아닌 달리는 슈퍼카라는 인상을 완벽히 완성시킵니다. 이번 모터홈의 차체 크기는 전장 약 팔, 오 미터, 전폭 이, 삼 미터, 전고 이 점 팔 미터로 설계되었습니다. 전통적인 모터홈보다 낮은 무게 중심과 넓은 트랙폭을 통해 고속주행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차체 하부에는 active air suspension이 장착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높이와 댐핑을 조절해줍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게, 고속도로에서는 단단하게, 이건 단순한 모터홈이 아닌 진정한 그랜드 투어러입니다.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페라리 모터홈의 심장은 사 점 영 리터 브이에이트 twin turbo 하이브리드 엔진입니다. 최고 출력은 무려 팔백삼십 마력, 최대 토크는 구백 뉴턴미터에 달합니다. 전륜에는 전기모터가 결합되어 필요시 전륜 구동이 가능하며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삼 점 팔 초에 도달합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이백팔십오 킬로미터로 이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모터홈 타이틀을 차지하기에 충분한 수치입니다. 변속기는 팔 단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이며 페라리 특유의 빠른 변속 타이밍과 직결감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도심에서는 전기 모드로 약 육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정숙성과 효율성을 모두 챙겼습니다. 엔진 사운드는 페라리답게 강렬합니다. 저속에서는 조용하지만 알피엠이 올라갈수록 짜릿한 배기음이 귀를 자극합니다. 이 소리는 모터홈이라기보다 슈퍼카의 심장을 그대로 옮겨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핸들링 또한 놀랍습니다. 페라리는 이 거대한 모터홈에 자사의 magnetorheological damper와 전자식 스티어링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덕분에 커브 구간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과 정밀한 조향감을 제공합니다. 고속으로 코너를 돌아도 차체의 흔들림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완성도가 높습니다. 이건 페라리가 단순히 이름만 붙인 게 아니라 진심으로 운전의 즐거움을 모터홈에 이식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시스템은 카본 세라믹 디스크를 채택해 제동력과 내구성 모두 탁월합니다. 풀 로드 상태에서도 단 몇 미터 내에 완벽히 정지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연비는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평균 리터당 십 킬로미터 수준으로 고성능 차량임을 감안하면 상당히 효율적입니다. 이제 인테리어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페라리의 럭셔리 철학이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운전석은 백 퍼센트 가죽과 알칸타라로 마감되어 있으며 스티어링에는 페라리의 전통적인 drive mode selector 마네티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curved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고 속도, 내비게이션, 하이브리드 시스템 정보 등을 직관적으로 제공합니다. 거실 공간은 이탈리아 장인의 손길이 느껴지는 고급 목재와 스웨이드 재질로 꾸며져 있으며 최대 네 명이 편안히 머물 수 있습니다. 침실은 전동식 베드 시스템으로 버튼 하나로 공간을 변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성급 수준의 주방과 욕실이 마련되어 있으며 모든 조명은 음성 명령으로 제어 가능합니다. 페라리답게 기술력도 빠질 수 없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차량 제어 시스템, 실시간 주행 데이터 분석, 그리고 자율주행 보조 기능까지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주행 중에도 안전과 편안함을 모두 보장하는 시스템입니다. 결국 이천이십육 페라리 모터홈은 단순한 캠핑카나 럭셔리 알브이가 아닙니다. 그것은 슈퍼카의 영혼을 담은 이동식 궁전, 그리고 페라리가 보여주는 새로운 시대의 모빌리티 비전입니다. 페라리는 속도, 스타일, 그리고 품격을 동시에 실현시켰습니다. 이상으로 MD.Autoes에서 이천이십육 페라리 모터홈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